이거 있잖아요. 이거 두 문제. 방금 설명한 거랑 좀 상관은 없는데 우리 수열에서 배웠던 매우 중요하게 배웠던 뭐? 부분 분수 있죠. 그 내용 복습 간단하게 하고 넘어갑니다. 부분 분수. 얘들아, 내가 얘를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, 에이 포 이렇게 수열로 이름을 붙였습니다. 그렇죠? 그러면 내가 에이엔이라는 수열을 뭐라고 식을 쓸 수 있습니까? 에이엔은 일부터 n까지 합분의 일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 맞아요? 그렇죠? 그럼 얘를 다시 적으면 일부터 n까지 합은 내가 아까도 가르쳤죠? 일부터 n까지 합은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로 이렇게 우리가 외우고 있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. 그렇죠? 등, 등차수의 합. 맞습니까? 이렇게 되면 얘는 어떻게 적혀요? 또 n분의 n 플러스 일분의 이 이렇게 식이 적히겠죠. 돼요? 음, 그러면 내가 에이엔 수열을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에이엔 수열은 앞에 이가 곱해져 있고 얘들아 요것분의 일이면 이거 부분수 바꾸는 거 기억나죠? 어, 어떻게 바뀌더라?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로 바뀌지요? 음, 이런 것들을 다 복습하는 게 이제 지금 복습 특강인 거예요. 나중에 다 복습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수열이 이렇게 생겼대요. 근데 지금 이 지금 이걸 구하라고 했는데 이거 무한히 더하라는 뜻이죠. 그럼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 플러스 이거를 무한히 더하라는 뜻이죠. 그럼 에이 원이 얼마예요? 이 곱하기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이게 에이 원이죠. 그 다음 놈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이게 에이 투죠. 그 다음 놈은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에이 쓰리죠. 이거를 무한히 더하래요. 무한히. 그렇죠? 그럼 얘들이 무한히 지워지겠지 뭐. 맞습니까? 선생님 무한히 지워지더라도 마지막에 한 놈은 남겠죠? 설사 남는다 하더라도 걔는 이미 어마어마하게 큰 숫자분의 일일 거란 말이죠. 얘 역시 영을 향해 달려간단 말이야. 그렇죠? 따라서 얘의 극한값은 이다. 요놈의 정답은 이다 라고 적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. 이해됩니까? 이렇게 천천히, 천천히 설명을 하는 거는 지금밖에 없을 거예요. 나중에는 이런 설명이 없습니다. 지금 잘 기억해 놓으세요. 왜 수열이 그렇게 중요했는지 좀 느껴집니까? 자, 이 번 봅시다. 야, 이 번은 내가 이게 보여야 돼요. 얘가 뭘로 보여야 돼? 이 곱하기 사분의 일로 보이면 돼요. 지연이 보입니까? 선이야, 이거 이렇게 보이니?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삼 마이너스 일에 삼 플러스 일이에요. 이거 언제 배운 거? 우리 코 올릴 때, 그쵸? 합차 공식으로 배운 거죠? 내가 얘가 이렇게 보이고 얘가 다시 이렇게 보이면 되는 겁니다. 알겠어요?
되죠? 이렇게 보였습니다. 그러면 이 다음 놈 뭘로 보이면 돼요? 사 곱하기 육분의 일로 보이면 돼요. 이런 식으로 무한히 흘러간 놈이죠. 그지? 그럼 니들 알겠지만 얘가 부분분수로 바꾸면 이분의 일을 앞에 묶어주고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 이렇게 부분분수로 나눠진다는 거 알고 있을 겁니다. 그렇죠? 그 다음 놈은 플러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육분의 일로 이렇게 되겠죠? 그럼 이걸 무한히 또 하면은 아까랑 똑같은 현상이 발생하죠? 얘들 싹 다 지워지고 얘 역시 영을 향해 달리니까 얘도 무시하면 그만이죠. 그럼 정답은 얘만 딱 바라보면 돼요. 정답 얼마예요? 사분의 일. 이렇게 급수 문제를 접근을 합니다. 이건 지금 부분분수 복습한 거에 불과하죠? 어렵지 않죠? 좋아요.